오늘도 지푸라기 연구소에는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작가님, 신박사님. 저는 현재 코로나로 인해 직장을 잃은 31살 청년입니다. 우선 자기소개에 앞서 매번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말씀을 먼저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는 이유는 체인지그라운드에 감사함도 전하고 제 이야기가 체인지그라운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 한번 읽어봤거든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간단히 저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저의 유년 시절을 돌이켜보면 지극히 평범했습니다. 부모님은 두 분 다 공무원이셨기에 엄청 넉넉하지 않지만 부족함 없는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막연히 좋은 대학에 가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남들 하는 만큼 공부를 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목표하는 대학에는 가지 못했지만 점수에 맞게 빵빵 대학교 공과대학에 입학하여 1학년 허송세월을 보내고 공군에 입대했습니다. 1학년은 돌이켜보면 공부는 한자도 안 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술만 마셨던 것 같습니다. 남자들이 대부분 그렇듯 군 입대 후 장래에 대해 정말 치열하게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와중 조종사라는 직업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아무래도 공군에 있다 보니 군 조종사 장교들을 마주칠 기회가 많았고 어릴 적 비행기를 동경하던 기억이 또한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내가 조종사를 한다면 어떨까? 라고 진지하게 고민을 하던 와중 같이 근무하던 비행장교가 사관학교를 나오지 않고 항공운항학과를 졸업하면 바로 민간항공기 조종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사이버 지식방에서 관련 학과에 대한 정보를 수집 후 수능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아침에 조금 더 일찍 일어나고 점심에는 점심밥을 조금 빨리 먹고 저녁에는 부대 안에 있는 독서실에서 시간을 쪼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휴가를 전부 모아서 수능 한 달 전에 말년 휴가를 나가 수능 시험을 봤습니다. 결과는 운 좋게 합격이었습니다. 오, 대단하네. 이거 하니까 저도 이제 한 20년 전인데 군대에서 그 연등이라 그러나요? 10시부터 12시까지 10시에 군대 자잖아요. 요즘도 10시에 자나? 근데 그 공부하고 싶은 사람 공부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하러 많이 갔었는데 아무튼 이 친구도 이렇게 군대에서 또 자기 주어진 업무가 있을 텐데 그거를 이렇게 짬을 잘 만들어 갖고 그 뭐죠? 점심에는 점심밥을 조금 빨리 먹고 그다음에 독서실에서 시간을 쪼개 공부를 하고 거기다가 마지막엔 전략적으로 그 휴가를 싹 모아서 말년휴가를 나가서 수능 시험을 보고 심지어 합격까지 하고. 너무 훌륭하죠. 그렇죠? 아니 이게 굳이 군인뿐만 아니라 일반인 직장인 분들, 뭐 다른 일을 하고 있는 분들도 시간을 내가 이렇게 쥐어 짜내면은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좀 목표의식이 확고했죠. 제대로 된 목표의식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진짜 좀 제대로 하면은 뭘 하면서도 생각보다 다른 거에도 도전을 할 수 있다. 뭐 생각보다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불가능한 건 아니다 라고 뭐 이 친구 사례에서도 저희가 또 한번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이 이야기의 핵심이 아니에요. 더 핵심이 뒤에 있어요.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전역과 동시에 새로운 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학과 생활이 생각한 것보다 힘들었지만 그래도 내 꿈을 이루겠다는 목표로 쉽지만은 않은 비행훈련을 마치고 학교를 무사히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 모 항공사에 취직이 되었습니다. 항공사에 취직하게 되면 약 8개월간의 수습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아무래도 수백 명의 승객을 책임지다 보니 매 훈련마다 등에는 식은땀이 흘렀고 꼭 수습기간을 통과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마음처럼 되지 않는 제 모습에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느껴지네요. 참고로 수습기간에 있는 시험들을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회사를 퇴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훈련기간을 마치고 정식 부기장이 되었습니다. 오, 이제 제 인생에서 꽃길만 있을 줄 알았습니다. 고용 안정성, 높은 연봉, 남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의 아주 큰 착각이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코로나라는 것이 발생했습니다. 진짜 처음에는 몇 달 있다가 없어지겠지라고 가볍게 생각했었지만 저도 그랬죠. 시간이 흐를수록 사태는 더 심각해져 갔습니다. 모든 국제선 스케줄은 취소가 되었고 결국에는 권고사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무너질까요, 진짜. 처음에는 인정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억울했습니다. 왜 나한테만? 왜 내가 이 회사를 입사했을까? 다른 항공사도 갈 수 있었는데 그냥 군대에서 조종사의 꿈을 꾸지 말고 원래 다니던 대학을 다녔으면 어땠을까 등등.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조종사가 됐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블랙스완이 터졌고 이게 제일 힘든 순간이 자기 부정이거든요. 거기까지 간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진짜. 소모적이고 비관적인 생각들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의 20대를 다 바친 일인데 저의 20대가 전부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솔직히 말해서 제 입장에서 그렇게 슬픈 사연은 아니거든요. 너무 슬픈 사연들이 많아서. 근데 제가 이 친구한테 순간 감정이 이입이 되니까 진짜 눈물이 날라 그래. 왜냐면 뒤에는 또 해피엔딩이 있거든. 해피엔딩으로 가고 있거든요. 너무 열심히 살고 있는 친구여서. 근데도 순간 이 문단을 읽을 때 저는 여기 막 눈물이 울컥했어요, 방금.
그러던 와중 고 작가님과 신박사님의 지푸라기 고민상담소에 나오는 사연들을 우연히 듣게 되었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슬픔은 사실 그렇게 큰 일이 아니구나. 그저 나는 직장 하나 잃은 것뿐이야. 엄살 부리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막연히 코로나가 나아지길 기다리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한 일은 고 작가님과 신박사님이 늘 강조하시는 운동이었습니다. 완벽해. 운동을 하니 삶의 의욕이 생기고 활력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스스로 쓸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했기에 일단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구했습니다. 완벽 그 이상이야. 조종사라는 경력으로 구할 수 있는 일은 현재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근데도 편의점 알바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체인지그라운드에서 추천해주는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혼돈의 시대 리더의 탄생. 진짜 명저죠. 책을 읽으면서 큰 용기를 얻었고 사람은 시련을 통해 강해진다는 생각을 뼛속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안티프레질이죠. 특히 이 책을 읽고 있으면 내가 겪고 있는 시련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여 치유받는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그렇게 좋은 책을 읽고 좋은 유튜브 컨텐츠를 소비하였습니다. 그러던 와중 편의점 알바 같은 시급이 정해진 단순 노동보다는 조금 더 확장성 있는 방법으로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은 전자책과 온라인 쇼핑몰이었습니다. 또한 실패하더라도 단순히 편의점 알바를 하는 것보다는 전자책을 쓰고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해보는 것이 더 인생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확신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편의점 알바를 그만둘까도 생각해보았지만 당장 부모님한테 손을 빌리기 죄송스러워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비행에 관한 전자책도 쓰고 쇼핑몰도 시작했습니다. 신 박사님이 종종 말씀하셨듯이 배우는 것에는 돈을 아끼지 말라는 말이 기억이 남아 제대로 해보자는 마음에 쇼핑몰 강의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무작정 시작하고 매일매일 공부하고 수정하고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3개월 후 쇼핑몰은 월 매출 700만 원, 그리고 전자책은 50권이 팔렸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제가 회사를 다니지 않고 오로지 제 힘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현재는 편의점 알바와 쇼핑몰, 부동산 공부, 영어 공부, 독서, 운동 등 하루하루 자기 개발을 하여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히려 권고사직이 내 인생의 축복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내가 순간 축복 나오는 순간 박수 바로 칠라 그래서 아니, 제가 축복이 되도록 꼭 만들 것입니다. 물론 자기 연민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이 시간이 헛되지 않게 보내면 앞으로 몇 배 더 성장할 것이라는 걸 알기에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업황이 나아질 것을 대비해 조종사 재취업 준비, 편의점 알바, 쇼핑몰 재테크 공부 및 운동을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체인지그라운드 구독자 여러분, 제 이야기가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냥 뭐 그 사연 자체가 한편의 뭐 에세이고 한편의 책이죠. 뭐 왜냐면은 솔직히 고민의 여러분 뭐랄까 난이도, 고민의 뭐 슬픔의 정도는 뭐랄까 객관적일 수가 없어요. 주관적이기 때문에 다 자기 고민이 제일 힘들고 자기 고민이 제일 괴롭습니다. 예? 근데 저는 냉정하게 이 친구 봤을 때 이 친구는 솔직히 아직 젊기 때문에 뭐 사실 엄청난 가능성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정말 목표의식이 뚜렷해서 군대에서 그 조종사가 되겠다고 열심히 노력해서 대학에 입학을 하고 대학 공부도 쉽지 않았는데 그거 통과하고 그 다음에 정말 힘들게 수습 기간을 이겨내고 정직원이 됐는데 정말 말도 안 되게 코로나가 터져서 권고사직. 너무 괴롭죠. 이거는 왜냐하면 손실회피 편향이기 때문에 잘 되다가 뚝 떨어지면은 그 고통은 무엇보다 큽니다. 근데 그거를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요? 오히려 권고사직이 내 인생의 축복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너무 멋있죠. 그 다음에 그게 그냥 마음만 바뀐 게 아니고 태도만 바뀐 게 아니고 중간에 아주 세세한 실천사항들이 있잖아요. 운동했죠. 예? 뻔한 것들이에요. 운동했죠. 그 다음에 구할 수 있으니까 바로 편의점 알바 구했죠. 예? 그러면서 책 읽었죠. 그러면서 또 할 수 있는 일 찾아서 또 했죠. 공부했죠. 그러면서 어때요? 또 미래를 도모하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가 안 끝날까요? 코로나는 무조건 끝나요. 그 다음에 코로나가 또 안 올까요? 그거는 모르는데 안 온다고 100% 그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다른 조종사분들은 코로나가 오면 또 힘들어하겠지만 이 친구는 이제 백신이 있죠. 맞았죠. 또 그때 대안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코로나 끝나면 이 친구는 또 다시 조종사로 돌아가면 됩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뭐 제가 모르는 또 어려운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다시 기회가 있고, 왜냐면은 뭐 군 뭐 장교로 조종사를 했던가 아니면은 이 항공 아까 운항과인가 거기를 나왔던가 이렇게 자격이 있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매우, 매우 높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상황이 괜찮아지면은 뭐 제가 또 모르는 게 있어요. 뭐 이렇게 또 쭉 오래 안 하면은 또 뭘 다시 뭐 수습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진입 장벽이 높은 데서 어떤 자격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 경쟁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쇼핑몰도 하고 뭐 전자책도 팔고 알바도 하고 그러면서 또 먹고 사는 것도 해결 어느 정도 했잖아요. 너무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이 이야기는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써주셨는데 이거는 많은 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진짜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 이제 고민 영상은 항상 2만 명 정도는 미니멈을 거의 꼬박꼬박 보시거든요. 한 10,000명에서 2만 명 거의 꼬박꼬박 보시고 많이 보는 거는 뭐 5만 명, 40만 명, 50만 명 이렇게 보는데 2만 명이 봤으면 저는 이거는 진짜 최소 한 200에서 1000명분한테는 어떤 울림을 줬을 것 같아요. 왜냐면 코로나라서 종목은 다르고 주제는 다르지만 이런 비슷한 상황에 처해서 나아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무기력해지고 이렇게 뭔가 다운되신 분이 훨씬 많으실 거거든요. 그분들이 아, 나도 해봐야겠다. 일단은 나도 운동부터 해야겠다. 나도 독서부터 해야겠다. 나도 알바부터 일단 찾아야겠다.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몇백 명 나올 것 같아요. 그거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 몇백 명한테 도움이 된다? 그거만큼 의미 깊은 일이 있을까요? 이 친구는 그거를 자기 일도 잘했지만 또 적극적으로 자기 사연을 남들과 공유하면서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또 이메일 보낸 이유 중에 하나가 감사함도 표현하면서 그러면서 뭐랄까 남들도 잘 되게 한다. 너무 환상적이잖아요. 그렇죠? 너무 대단하고 앞으로 승승장구할 거라고 제가 확신을 하고 나중에 이 친구가 모는 비행기 타고 또 뭐 비행사, 이거는 조종사니까 이제 기장이니까 만나지 못하겠네요. 그래도 이 친구가 또 모는 비행기 타고 저도 외국으로 또 빨리 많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모든 분들 또 힘냈으면 좋겠고 비슷한 상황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이야기 듣고 힘내셨으면 좋겠고 또 도전해보시고 실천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